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tuttgart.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Stuttgart lineup.
아, 오늘 상당히 또 기다렸던 경기인데요. 아, 뭐라고 할까요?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케디라, 슈바인슈타이거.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정확한 크로스. 자, 끈질기게 달라붙어서 공을 다시 빼냅니다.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공 움직임이 빠른데요. 아, 훌륭한 태클입니다. 다시 빼앗은 공입니다. 로이스, 미로슬라프 클로제, 마리오 괴체. 자, 영리한 플레이, 상대를 완벽하게 속입니다. 슈바인슈타이거, 메수트 외질, 고메스, 클로제, 슈바인슈타이거. 차단하는 외질, 마리오 고메스. 아, 이거 골이 되기 직전에 막아내는군요. 클로제. 프리킥입니다. 주심의 위치를 지정합니다. 슈멜처, 마리오 괴체. 다시 돌려줍니다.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마리오 고메스. 아, 치열한 몸싸움인데요. 공격수가 수비에게 밀립니다. 페어 메르테자커, 사미 케디라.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Well done to Christopher and Julian Bennett on their recent round-the-world charity cycle trip.
슈바인슈타이거.
The guys say they'll be chasing everyone now to thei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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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이건 아니죠. 네.
슈팅 막아냈습니다만 플레이는 계속됩니다. 중앙으로 잘 넘겨줍니다. 점프했습니다만 정수리 부분을 맞았습니다.
아, 지금 볼이 떴어요. 네.
훔멜스, 케디라, 미로슬라프 클로제, 케디라, 훔멜스. 자, 패스 시도, 하지만 아웃되면서 소유권 넘어갑니다. 자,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드로잉입니다. 괴체. 자, 동료 선수가 볼 밖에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사미 케디라. 두 선수 계속 주고받습니다. 마르코 로이스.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자, 패스가 조금 엇나갔다는 느낌입니다. 슈바인슈타이거, 외질, 고메스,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마르코 로이스. 자, 수비수가 때마침 잘 잘랐는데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one minute of added time.
마리오 괴체, 얀센.
Coming up half-time, don't forget we'll be having a lucky raffle, and also don't forget the lucky program draw on the back page of the program.
자, 동점인 상황에서 하프타임 맞이합니다. 두 팀이 뚜렷한 전력차가 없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흘러갔는데요.
아, 뭐 상당히 치고받는 아주 재밌는 접전이었는데 후반전에도 이런 어떤 이 불꽃 튀는 어떤 접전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로이스, 토마스 뮬러, 람, 터치라인 벗어나서 스로인, 필립 람, 케디라, 슈바인슈타이거, 클로제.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잘 맞은 슈팅이 가로막힙니다. 마리오 고메스, 클로제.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슈멜처, 슈바인슈타이거, 마리오 괴체, 미로슬라프 클로제, 마르코 로이스. 네, 약간 애를 쓸수록 패스가 오히려 나빠지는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네, 멋진 수비를 몰아붙입니다. 공격수가 갈 곳이 없었습니다. 앞서서 차단합니다. 클로제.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마르코 로이스, 토마스 뮬러. 자, 빠집니다. 아, 멋지게 꽂아 넣었습니다. 네, 저렇게 위쪽으로 가면 그 어떤 골키퍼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볼 점유율이 중요하다는 거죠. 경기를 계속 지배하다가 이 상대를 허물어뜨리는 건데요. 야, 이 그림과 같은 골입니다.
자, 마침내 선제골. 후반전에 대해서야 첫 골이 터집니다. 마리오 고메스. 네, 아주 위협적인 상황이 될 수 있었던 모습인데요. 재빠른 위치 선정으로 위험 차단합니다. 케디라, 괴체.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로이스. 네, 돌파로 기회 만들었습니다만 깃발이 올라가고 휘슬이 울립니다. 자, 옵사이드인가요? 부심이 깃발 들었는데 다시 한번 봐야겠습니다.
야, 뭐 사실 정말 다시 한번 보고 싶은 그런 장면인데, 아, 정말 아슬아슬하게 지금 기가 올라갔네요.
네, 공소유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뮬러, 로이스, 토마스 뮬러. 기회인데요. 클로제! 아, 찼습니다. 하지만 네, 옵사이드.
글쎄요, 이 지금 딱 보면 일직선상으로 서 있지 않았을까 딱 보이는데, 아, 그래도 기가 올라가 있네요. 네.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칠 분 남았습니다. 마르코 로이스, 토마스 뮬러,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사미 케디라. 자, 과연 정상적인 코너킥 플레이를 할 것인지 아니면 짧게 패스하면서 시간을 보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얀센의 중간 차단, 클로제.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마르코 로이스. 깔끔한 플레이. 다시 또 연결합니다. 네, 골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종료 휘슬 울립니다.
Ladies and gentlemen, for your own safety and security, there will be a fifteen minute delay between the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양팀 모두 멋진 모습.